설사한다고 입, 입에서? 뭐 그런 표현이 다 있어?
Hey everyone, welcome back to another episode of Luke and Stacy.
오늘도 저희는 초등학생 친구들의 연애 고민을 들어보면서 영어 표현을 이야기해보고 상담도 해볼 텐데요. 그럼 바로 오늘의 사연 가볼까요?
네, 들어갑시다.
슈.
I didn't tell anyone that we are dating, and I got so self-conscious because I'm in the same class with my ex. <gasps>
Soap opera. <laughs> 완전 완전 막장 드라마인데?
Soap opera.
<laughs> 네.
비밀 연애.
제목이 비밀 연애에 관한 거예요.
전 초윤요 이거 뭐예요? 이거 저 주...
안녕하세요. 전 초육녀임당 초등학교 육 학년 여자라는 소리예요.
Yes.
제가 남자친구랑 비연, 나 이 말 처음 들어봐. 비밀 연애를 비연이라고 하는데, 어, 비연을 하고 있는데 입이 영 그램짜리 친구.
음, slang.
<laughs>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이게 무슨 뜻이에요?
제로 gram is 완전 가볍다라는 소리잖아.
Grams.
입이 가벼워요.
음,
Never keep secrets.
비밀을 못, 못.
어, 절대 안 지켜. 입 영 그램짜리 친구를 알게 돼서 거의 공개입니다. 아, 뭐야, 비연인데 공개래. 전 남자친구랑 같은 반이고 전 남친이 현 남친이랑, 그래서 전 남친이랑 현 남친이랑 친하대.
아이고.
근데 봐봐, 고민이 이거야. 자기네들이 비, 자연스럽게 손잡는 법.
복도에서 자연스럽게 손잡는 법.
근데 손잡으면은 공개 연애 아닌가? <laughs> 이해를 못하겠어요. 미안해요, 친구.
자기가 이런 situation에 있으면 어떻게 할 거야? Change class or are you gonna then you can change times.
그냥 왜 초등학생이잖아.
다른 다른 교수님 아 초등학생이네.
초, 정신 차려.
그러니까 내 말은 초등학생들이 dating하면 안 돼.
어. 아.
공부는 해야지.
아,
또 오늘도 얘기할 거야. No kissing, no hugging, no holding hands. Study, study, study.
어. 루크, 이 사람도 왜 초딩이라고 무시해? 초딩이라고 무시하지 마요.
무시하는 거 아니죠? 그냥 protecting them.
아, 그래? 오, 아빠의 마음. <laughs> 아빠의 마음이었어.
보, 보호?
보호하려고 그랬던 거야?
그래.
그러면은 미국에서도 이런 비밀 연애 이런 거 많이 해? 혹시 비밀 연애, 공개 연애 이런 것도 영어 표현으로 있어요?
Secret lovers. We're secretly dating. Or secret lovers.
그러면 복도에서 자연스럽게 손을 잡는 방법은?
How to hold hands naturally in the hallway.
<laughs> 그렇군요. 이렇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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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잡아야지. <laughs> 어, 왜 저래, 진짜? 난 너무.
I'm never washing this hand again.
근데 이건 어때? 우리 둘이 만약에 우리가 사귀는 걸 비밀로 하고 있어.
예.
근데 다른 사람이 이렇게 막 얘기해.
음. 아, 나처럼 그 결혼하는 거.
아, 아, 이거 말하면 안 되지.
아.
아, 이거 같아. 이거.
그렇게 말하면 안 되지.
우리 완전 친한 친구가 결혼했는데 비밀로 다른 친구한테 안 말 안 했는데 내가 그냥 술 좀 마시고 다 알려줬어.
비밀로 결혼했어요. 이거 다 했으면서 미친 거 아니야 진짜. He knows that you told everybody?
바로 옆에 있었잖아.
아 진짜? 아, 그랬어?
우리 술집에서 얘기했어.
아 진짜? 아 진짜?
앉아서 술 마시고 내가 다 했어.
어, 미친 거 아니야.
<laughs> 그래서 계속 나를 쳐다보고
아 진짜?
그냥 이렇게 했어.
Oh, sorry. Actually, I 아, 미안, 계속 말하고 있네.
이름하면 안 되지.
진짜 내가. 아무튼 이, 입이 가볍다, 입이 싸다라는 표현이 있죠? 이건 어떻게 말할까요?
She never keeps secrets. 아니면 he's big-mouthed. Or he's got diarrhea of the mouth.
에? Diarrhea of the mouth? 설사한다고 입, 입에서? 뭐 그런 표현이 다 있어? 네. 이런 친구가 입이 가벼운 친구예요, 여러분. 이런 친구들 곁에 두지 마세요. 네, 이렇게 저희 오늘 얘기를 좀 나눠봤는데 마지막으로 초등학생 친구한테 어, 얘기 좀 해볼래?
어, 이거 좀 어려운 이슈인데 제 생각은 그 친구한테 사실 얘기하면 좋을 것 같아요. 왜냐면 they're gonna find out in the future. Eventually, you can get noticed very easily. 그래서 발견할 때 완전 더 심할 수도 있어서 그냥 미리 뭐 좀 물어보고 아니면 얘기 좀 하시면 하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우리 친구가 친구들 눈치를 좀 보잖아요. 그래서 눈치 보지 말고 그냥 행동하라. 그냥 뭐 눈치 보지 마세요. 라는 걸 영어 표현으로 하면 어떻게 될까요?
Don't worry what others think.
음.
Do what you want to do. Do you first.
음. 그래요. 네, 오늘 이렇게 영어 표현을 알아봤는데요. 비밀 연애, 그리고 더 많은 연애에 관련된 영어 표현을 알고 싶다면
케이크로 가봐요. Go get it.
네, 그럼 다음에 뵐게요. 안녕!